자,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복습을 돕기 위해서 본문이랑 그 학습에서 주안점이 될 key points나 structure 같은 걸 녹화해서 한번 제공해 볼 생각입니다. 이건 지금 12페이지만 일단 1과의 12페이지만 먼저 일단 한번 올려보고 괜찮다 싶으면 계속 올리도록 할 텐데 지금 동영상을 10분 이내로 찍어야 되는데 10분을 계속 넘겨가지고 다시 지금 찍고 있어 세 번째로 12페이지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one world 먼저 제목부터 봐야 되죠. 그것은 하나의 세상이다. 뭐 이렇게 했는데 하나의 세상이다. 자, 우리 주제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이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인터넷이라는 단어입니다. 인터넷 덕분에 혹은 인터넷에 통한 어떤 메시지 전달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네, 좀 지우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you read, with the help of the internet, the world is becoming one. In this lesson, you will read messages that three computer friends have exchanged with each other. Do you have a computer friend too? 이렇게 돼 있죠. 자, 네가 책을 읽기 전에 with the help of the internet. 먼저 with 같은 경우에 여기서 덕분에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Help, 도움 덕분에, 인터넷의 도움 덕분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인터넷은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여기 대문자를 쓰고 있죠. 인터넷의 도움 덕분에 세상은 becoming 되고 있습니다. One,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In this lesson, 이 과에서 you will read messages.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죠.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입니다. 여러분들은 메시지를 읽게 될 것입니다. 메시지가 여러 개가 또 있죠. 여러 개를 읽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that 이하가 따라오는데 보면 that이 어디서 끝나냐면 that three computer friends have exchanged with each other 여기서 끝나죠. 이 that 이하 부분이 모두 다 메시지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어떤 메시지인지를 설명하는데 보면 너는 메시지를 읽게 될 것이다. 세 명의 컴퓨터 친구들이 have exchanged each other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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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exchanged 중요한 상황이니까 have exchanged 같이 이렇게 have 더하기 동사의 과거 분사형이죠. 이런 것을 이런 시제를 현재 완료라고 합니다. 더 설명할 시간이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일단 의미만 해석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서로 서로 교환해 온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런 메시지들을 읽을 것입니다. Do you have a computer friend too? 너도 너도 컴퓨터 친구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묻고 있죠. 자, 그러면 10페이지 아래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하면 되는데요. 자, 여기까지 10페이지죠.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Have you ever tried the internet? It unifies the whole world. It is easy for everyone to use the internet. With only a computer and a phone line, you can surf the internet and find the information that you need. With the internet, there are no borders between nations. You can visit libraries in New York and go to museums in Paris. You can read the news from all over the world and also see concerts in other countries or in your own room. Best of all, you can make new friends through the internet. 수업 시간 한 것들이 다 기억이 났으면 좋겠는데. Have you ever라는 말은 해봤니라는 말입니다. 아까 현재 완료 용법인데요. 여기도 동사의 과거 분사형이 와 있죠. Have you ever tried the internet? 인터넷을 사용해 봤느냐? It unifies. 자, 대명사가 있을 때는 그것이 무엇을 지칭하는지 잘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는 바로 인터넷을 지칭합니다. 인터넷은 unify, 통합시킨다. The whole world, 전체 세상을, 전 세계죠. 전 세계. 이 whole이라는 건 전체이라는 뜻입니다. It is easy. It is easy for to. 이건 12가의 key sentence 중에 하나인데 쉽다. For everyone. 모든 사람이 뭐 하는 것이, 인터넷을 사용하는 것이 쉽다. 이렇게 해석되겠죠. With only a computer. 컴퓨터와 a phone line. 전화선을 가지고 you can surf the internet. 너는 인터넷을 서핑할 수 있다 라고 해석하겠습니다. 인터넷을 정보의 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바다에서 서핑하듯이 돌아다니는 걸 surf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find information, 정보를 찾을 수가 있다. 찾다죠. 자, 이 that you need도 또한 아까 앞서 본 것처럼 information 수식합니다. 네가 필요로 하는 information, 정보를 찾을 수가 있다. With the internet, 인터넷 덕분에 there are no borders, 있다 말이죠. 있다 말인데 no가 있으니까 없다라는 문장이 됩니다. Borders, 경계가 없습니다. Between nations, 국가들 간에요. Nation은 국가란 말이죠. 자, you can visit libraries 다인데 이 다음 내용들은 모두 다 지금 이 문장이 인터넷 덕분에 국경이 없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뒤에는 어떤 그 구체적인 사례를 들고 있습니다. 먼저 visit libraries, 박물관에 아니, 도서관에 갈 수 있다고 하죠. 뉴욕에 있는 도서관에 갈 수 있다. 그리고 go to museums in Paris, 파리에 있는 museum에 갈 수 있다. 박물관에 갈 수 있다. 두 번째입니다. You can read the news from all over the world. 일단 세 번째가 되겠네요. 뉴스를 읽을 수 있다. From all over the world. 여기서 all over the world는 All the world는 전 세계라는 표현이죠. 여기 있는 전 세계와 같습니다. 예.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로부터 뉴스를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see concerts. 콘서트를 볼 수 있죠. In other countries, 다른 나라에서 있는요. 자, 이 all 이렇게 나와있는데 보면 all in your own room, 뭐 너만의 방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을. 그럼 이 모든 것이 가리키는 게 뭐겠습니까? 먼저 도서관에 간다든지 박물관을 간다든지 뉴스를 읽는다든지 콘서트를 보는 것이 바로 그 모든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best of all은 무엇보다 좋은 것은 이 말이죠. 가장 우수한 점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인터넷을 하면서 인터넷 덕분에 가장 좋아진 점이요. 그게 뭐냐? You can make new friends. 새로운 친구들을 만들 수 있다. Through the internet. Through는 통하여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통하여 많은 새로운 친구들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 뒤에 이어져서 배울 내용들도 인터넷을 통한 친구들의 만남과 커뮤니케이션을 대해서 배우게 될 겁니다. 우리가 배우는 13페이지, 14페이지 본문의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이고요. 자, 일단 12페이지입니다. 혼자서도 한번 천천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